고대사나 고고학의 의견을 반영해 볼 때 기원후 4세기 전후에 신라에 건국된 나라로서 신라의 간접 지배를 신라 말기에 간접 지배를 받으면서
바로 이 임당 유적이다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, 그 이후에 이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가 유적을 잘 보존한다는 의지.
여러분 흙 여기다 버려요, 여기.
과제를 책임지는 요정. 요정. 어예, 요정.
조금 야구는 정구공만 하겠죠. 큰 공 이런 거 이제 또 야구공만 하겠죠. 그런 많은 공 같은 것들을 토구를 만들어서 많이 집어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토기 조각도 또 동그랗게 다
해놓은 전인데요. 이 부분은 계속 읽어보시면 되고, 저희들이 쉽게 설명하면 됩니다. 요게 포항 옥성에서 출토된
쌈빵 튀기시.
붓 하나 더 있었다.
별로 다 틀려요. 저희는 오늘 토기를 하니까 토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. 토기는 끝내 만들어진 게 뭐죠? 흙이.
고대사나 고고학의 의견을 반영해 볼 때 기원후 4세기 전후에 신라에 건국된 나라로서 신라의 간접 지배를 신라
또 다 없애서 처음에 이 무덤을 처음 만들었던 상태로 다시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거 그대로 둬야죠. 그리고 하고요. 그래서 바닥에 있는 흙들도 최대한
페도라나 카틴캡 쓰고 다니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? 아침에 막 후회를 하면서 그렇게 내려왔거든요. 이게 그 세대 간의 특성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앉아있는 여러분들이
연구원은 여러분이 오늘 체험할 땅속에 묻혀있는 문화재, 즉 매장 문화재를 찾아내는, 발굴하고 다시 옛 모습으로 되찾는 복원을 하는 곳입니다. 땅속에 묻혀있는 걸 꺼내오는데 여러분이 오늘 할 체험은요. 여러분 삼국시대 배웠죠? 네. 삼국시대 하면 세 나라 뭐인가요? 신라, 백제, 고구려. 이 삼국시대의 유물을 복원할 겁니다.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떤 것을 할지는 몰라요. 첫 번째, 목이 긴 이 큰 항아리가 있을 수 있고, 다음은 또는 이 큰 항아리, 요즘에 쓰는
엄마 또? 엄마 또?
누가 그렇게 말을 많이 하면서 하지?
쌤!
거기 다른 친구도 있어.
엄마 또? 하지 말라고. 이거 어떻게 놔두지? 이게 몇 빼지? 아니.
끝이 어떻게 해요?
들어갈 유물들을 이제 발견을 하게 될 거야. 자, 여기 안에 요거 있지, 요거. 요거는 요거 있지. 이걸 보고 같이 파는 거래. 이렇게 되면
신, 이순신, 원덕여와. 맞네. 근데 그 부분은 아껴서요.
돋보기도 마음대로 붙이고 싶은 대로 붙이면 돼.
아, 여기 바닥에 붙이면 안 돼. 다 됐다.
혹시 돋보기가 뭐 하는 건지 아는 사람?
아니야. 선생님 다시 가르쳐줄게. 땅을 파는 일을 우리 그때 아까 전에 여기 보면은
유물 찾기.
그렇지, 유물 찾기인데 그거를 단어
유물.
유물 찾기 했는데 이 친구들이 하는 일이 뭐라고 했지?
유물 찾기.
유물 찾기를 우리에게 발굴이라고 했지. 기억나? 발굴?
발굴.
한번 다 따라해볼게요. 발굴.
발굴.
기억할 수 있겠죠?